빠바밤. 안녕하십니까. This is 진상도. <laughs> 오늘은 채식주의자용 전투식량을 준비했습니다. 빠바밤. 전투식량 검색하다가 코셔 전투식량이 있다고 해서 어 그냥 바로 구입을 했습니다. US MRE 할랄 food 리뷰했었죠? 그거는 이슬람교잖아. 이번에는 유대인들을 위한 음식입니다. 그런데 코셔는 뭐고 할랄은 또 뭘까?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코셔는 유대인의 음식이고 할랄은 이슬람교인의 음식이에요. 코셔에 대한 내용을 좀 인터넷에 검색해 봤더니 육류와 유제품을 동시에 먹으면 안 된대. 육류는 발굽이 있는 동물, 그리고 되새김질하는 이런 고기만 허용된다고 합니다. 물고기는 지느러미하고 비늘이 달린 생선만 된다고 해요. 할랄은 이슬람교의 도축 방법으로 한 쇠고기, 양고기, 닭고기만 된다고 합니다. 할랄하고 코셔 마크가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가격이 굉장히 비싸진대. 이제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take a closer look! 메인 요리와 액세서리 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 코셔 할랄이라고 써져 있는 걸 봐서는 두 종교를 가진 사람이 먹어도 상관없나 봐. 카메라 zoom in! 타이틀은 My Kind of Meal이고요. 요거는 이 My Own Meal 또는 제이엔엠이란 회사의 meal하고 같이 먹으면 perfect 하다는 거야. 아, 이 액세서리 팩은요, 코셔하고 할랄 인증을 받은 vegetarian ration이라는 거야. 이 회사의 제품은 일반인들은 쉽게 구할 수 없다고 해요. 유대인이나 이슬람교를 가진 군인은 물론 비군사 군무원들 그런 분들한테 뭐 제공이 되고 재난 시에도 이 엠알이를 제공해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좀 특이한 게 이 프린트물 있잖아요. 이걸 일부러 이렇게 했대. 아, 이게 엄마의 뭐 손글씨 같은 따뜻함을 뭐 느끼게 해주려고 이렇게 안내 문구를 이렇게 썼다고 합니다. 미국의 전투식량, 뭐 비상식량은 파도 파도 새로운 게 계속 나오고 있어. 자, 이제 바로 까보겠습니다. 어, 이거는 이거는 안 되네. 이건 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간단한 건 여기서 그냥 바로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여기서 뭐 군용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딱 요거 하나. 도미노 슈가. 어? 슈가? 그 도미노 피자 그 회사인가? Moist toilet. Pepper. 야, pepper 진짜 귀엽네. Salt. 야, 맥스웰 하우스 커피예요. Non dairy creamer. Contains milk. 여기에 밀크가 돼 있으니까 이걸 확인하고 마셔라 해서 이렇게 강조를 했나봐. 자, 이거는 뭐 휴지. 자, 휴지는 뭐 다른 게 있을까? 어디 볼까? 그래도 고래와 펜데스! 이것은 볼펜입니다. Pita chips. Pita가 뭘까? 이 번역기 자주 물어보시거든요. 진상도 구독자님들은 무료로 쓸 수 있게 해달라고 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시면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Pita chips 작은 조각. 트랜스 지방 콜레스테롤 없음. 야, 이거 유통기한이 가만 이천이십 년도 아니고 이천십구 년도네. 야, 환장하겠네. 에이, 뭐 천구백오십 년 것도 먹었는데 뭐 이 정도 갖고 난리를 치냐고 그러실 수 있잖아. 그런데요, 아, 이거는 십 년 전 거다 하고 아는 거하고 모르는 거하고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네? 부어지고 소금에 뿌려진 파워! 땅콩 hot cocoa mix. 뜨겁게 먹으면 되겠지? Sunflower kernels, Honey Nut Cheerios. 이거 많이 본 건데. 우유를 넣으라는 건지 물을 넣으라는 건지에 대한 설명이 없네요. 맛이 어떤가 한번. 음. 아유, 맛있네. 꿀 발라 있네. 꿀 발라 있어. 자, 그럼 물을 좀 넣을게요. 자, 이렇게 해놓고 코코아 커피. 요건 뭘까? 바나나. 바나나 주면 바나나? 사탕인데 무슨 사탕인지 모르겠어. 꿀사탕 같은데? 맛있어요. 자, 이거는 뭐 무슨 캔디일까? 이거는 초코 맛에 민트가 들어가 있어. Natural berry crunch peanut butter. 오트밀에 honey가 들어갔어요.
자, main meal을 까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까지야. 어우, 다행이다. Hi, Mary Annie Jackson. How are you? I'm fine, thank you. And you? 자, 끓이는 방법 나오네요. Open box alongside remove pouch. 자, 오 분 정도 끓이라고 하네. 그러니까 이거 열 때 그 안에 뜨거운 김이 샥 올라온다는 거야. Microwave도 되네. 파우치에 넣지 말고 음식을 microwave 전용 거기에다가 접시에다 넣고 끓이래요. 사진을 보니까 뭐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나 봐. 그러니까 야채가 들어간 스튜예요. 고기 안 들어갔고 fully cooked, 그러니까 엠알이니까 다 조리가 돼 있어서 데워서 먹으면 되고 no 엠에스지, 엠에스지가 안 들어가 있대요. 이건 전에 썼던 발열팩이 남았어요. 그래서 요거를 쓸게요. 요거는 좋은 점이 발열액이 따로 있어. 발열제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activator를 넣으면 돼. 부분 연기 나는 것 봐. 이렇게 좀 화력이 나야지. 이렇게 시리얼 좀 먼저 먹을게요. 어, 이거 너무 부어가지고 시리얼에서 꿀 떨어지네. 너무 불었어. 근데 물을 부어도 뭐 맛은 있네. 코코아 한잔 할게요. Vegetarian의 코코아는 어떨지. 오! 일반 코코아랑 똑같습니다. Vegetarian stew라고 합니다. 뜨거 뜨거 뜨거. 뜨거 뜨거 뜨거. 아, 이렇게 해서 아, 이거 그냥 나름 또 풍성해지네. 자, 식사를 하겠습니다. 자, 이제 메인 요리부터 좀 먹을게요. 어, 기대되는데 이거. 입에 딱 들어온 순간 자연이 내 입 안으로 들어온 느낌이야. 음, 이것 조금 막 씹히네. 어, 이거 너무 좋은데? 이거 뭐지? 이거는 파스타. 톡톡 터지는 게 옥수수 때문에 터지는 거야. 후추를 좀 뿌려주겠습니다. 후추를. Ground red pepper인가 그거 아니야 혹시 이거? Humanity Daily Ration 그 후추. 어우, 아, 정말 장난 아니었어. 음, 후추를 뿌리니까 훨 낫네. 솔직히 너무 싱거워. 그래서 소금을 좀 뿌려야 될 것 같아요. 콩, 뭐 잣, 참깨, 요거는 감자인가? 야채야. 완전 이거는 다이어트 식단이야. 다이어트 식단. 아, 소금 뿌리니까 훨 낫네. 여기다 한번 넣어서 먹을까?
진짜 뿌려 먹을까? 겁나 맛있네. 이거 뭐야? 여기다 이렇게 뿌려 먹는 거 아니야 혹시? 아, 이렇게 해서 같이 먹었어야 되는데 아깝다. 쿠키랑 이렇게 해서 먹으니까 맛있네. 음. 음. 브로콜리는 구운 과자를 했는데, 오, 이거 괜찮습니다. 음. 야, 이건 진짜 맥주랑 먹으면, 와, 코셔하고 할랄 음식에 맥주 마시면 큰일 나지. 큰일. 안 되지. 바나나? 음, 근데 바나나 너무 단단해. 이거 진짜 이부러지겠어, 이거. 땅콩? 음. 어, 오트밀 허니. 그 퍽퍽함과 그 안에 있는 침들이 막 이렇게 뭉치면서 굉장히 당분이 높은 시리얼 바로 변신을 해버리네요. 맛있는데 이거? 그 버터스카치 푸딩 먹었잖아. 그거 되게 괜찮았거든. 오, 딱 그 맛 나네 이거. 음. 진상도! 코셔, 할라, vegetarian MRE 아주 잘 먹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음식들이 굉장히 순한 맛. 메인 코스도 각종 야채들이 막 섞여 있어서 씹는 식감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또한 디저트들도 생각보다 달았어요. 미국은 이렇게 다양한 엠알이가 있다는 게 사실 부럽기도 하고 굉장히 놀랍기도 하고 그리고 흥미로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준비한 것들이 아직도 많이 쌓여 있어요. 역대급들도 숨어 있어. 그러니까 좋아요, 구독, 눌러, 눌러, 눌러! 감사합니다.